안녕하세요. 블루힐입니다. 시장이 참 멍멍이 같죠? 그래서 지금 왜 이렇게 하락을 했고 그 다음에 어디까지 더 갈 건지, 물론 이제 그건 뚜껑을 열어봐야 알겠지만 그래도 현재 시점에서 간단한 내용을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제목은 얼마나 더 밀릴 거? 라고 제목을 붙여봤고요. 일단 하락의 이유를 좀 살펴보자면 뭐 이것뿐만 아니라 더 많이 있겠지만 일단은 금리나 기대감으로 많이 올랐는데 인하 시기가 삼월이 아닐 수 있다는 실망감, 그러니까 삼월 달에 인사, 인하가 될 거라는 기대감에 지금까지 시장이 움직여 왔는데 이제 오월, 유월이 될 수도 있고라는 어떤 그런 점에서 좀 실망한 점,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다 보니까 단기 차익 실현 욕구가 맞물려 가지고 매물이 출회되면서 밀린 게 아닌가. 근데 미국 시장은 그거에 비해서는 어느 정도 단기 고점 매물은 있겠지만 받아주고 더 기대감이 있는데 우리 시장은 그러지 못한 게 가장 큰 이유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다가 대형 기업 실적 부진에 따른 하방 압력 강화. 그러니까 그전 같으면 시장 분위기가 좀 좋았다면 이제 부진한 실적 발표가 나오면 그를 이제 저점 인식으로 그 알고 그다음에 반등을 모색하고 이제 그런 경우가 많았었는데 실적 상향에 대한 기대감이 이제 확실하지 않고 이제 계속 강화되지 않음을 우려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좀 약세를 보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삼성전자하고 엘지엔솔 어닝 쇼크뿐 아니라 이제 삼전하고 하이닉스 이제 영업이익도 뭐 육 퍼센트 이상 하향 조정된 상태고, 또 엔솔이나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도 걔네들 같은 경우도 십이 퍼센트 가까이 하향 조정된 상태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런 점에서 이제 약간 더 머뭇거리고 힘을 동력을 상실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재고가 아직 많은데 뭐 재고율이 이백 퍼센트 이상이라고 하-, 하는데 이제 이 수치는 사실 뭐 정확한 수치는 아니지만 이제 통상적으로 그 나오는 수치 보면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 회복까지 좀 기간이 의문이 된다. 그래서 지금 일 분기에 그 예상치가 이제 제약이나 화장품, 조선 등은 이제 전분기 대비해가지고 이제 상승 추세에 있는데 이제 아이티 가전 쪽은 지금 전분기 대비해서 오히려 지금 줄어드는 상황이거든요. 이게 증가폭이 위로 이렇게 올라와줘야 반도체 재고에 대한 소진, 그리고 이제 앞으로 업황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클 텐데 그러지 못하다는 좀, 좀 아쉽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외환시장 변수가 이제 환, 환율이 이제 고공행진을 하다 보니까 지금 달러 인덱스도 백삼 포인트를 돌파했고 이제 금리나 기대감이 후퇴가 되면서 달러 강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이게 상당히 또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포퓰리즘 차원의 공매도 금지 강행 및 기간을 또 고무줄 늘리듯이 제도 개선 전까지 연장한다는 오늘 이제 뭐 얘기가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외인 관심이 점점 떨어져 나가고 변동성이 확대되면서 이제 수급 불안이 가속화되는 걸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 확대 속에 우리나라 이제 유일한 분단국가라는 아킬레스건이 상대적으로 부각되면서 이제 북한 노이즈도 한몫하고 있는 것 같고요. 원달러 환율이 좀 잦아들어야 되는데 계속 상승하다 보니까 외국인 수급 유입에 이제 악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다가 이제 신용 융자 거래가 증가 중인데 뭐 테마주라든가 최근 급등한 주 쪽으로 유입이 되고 있고, 그 뭐 우선 수-, 순위를 보면 뭐 한글과 컴퓨터, 케이티씨에스, 한미글로벌, 그다음에 이제 정치 테마주인 뭐 써니전자, 부국철강, 우진 뭐 그런 데 쪽에 좀 많이 몰려 있고, 그다음에 이제 지에스이라든가 어보브반도체, 텔레칩스 등 이제 최근에 이제 급등했던 그런 쪽으로 이제 신용융자 거래가 증가 중인데, 시장이 이렇게 흔들리면서 그쪽 반대 매매까지 또 이어지고 한다면 노이즈가 아마 내일 오전까지는 좀 이어지지 않을까 싶은데, 그 지수를 보면서 간단히 좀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일월 이일 고점 대비해 가지고 지금 구 퍼센트 가까이 지금 하락을 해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이제 그 일월 들어서 신년 들어서 보면 일월 이일 딱 하루만 외인 기관 양매수했고, 나머지는 그 매수가 들어왔어도 일부 그 변동성으로 저-, 지들끼리 치고받고 한 것뿐이지 일월 이일 하루가 전부고요. 십삼 거래일 중에 그래서 십일 거래일 하락을 했는데, 지금 보시면 지금 일봉상에 그 삼백구십일 선이 연두선인데 지-, 뭐야, 저항으로 작용하고 그 다음에 지지, 지지로 작용하다가 무너뜨린 다음에 이제 한번 그때 공매도 금지하면서 돌파했고 살짝 눌렸다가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이 자리가 내일 지지로 자, 받아가지고 상승 갭으로 출발해주면 가장 좋지만, 설령 그렇게 아니더라도 내일 양봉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여기서 지지받고 이제 들어주는 그림이 나와주지 않을까. 가장 바람직한 그림이기도 하고 더 이상 빠지면 안 되니까 이걸 좀 예상을 해봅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좀 상대적으로 강했죠. 일월 들어가지고 양매수한 건 삼 회고요. 오 일, 구 일, 십일 일 이제 삼 회고, 그 다음에 상승한 날도 이제 십삼 거래일 중에서 그래도, 그래도 절반 정도 육 일은 상-, 오 일은 상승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지금 이제 일월 구일 고점을 찍은 다음에 코스닥도 이제 낙폭이 오늘 가장 컸으니까 낙폭이 컸는데 지금 육 점 사 퍼센트 정도 빠져 있고요. 근데 지금 현재 오십오 일선 추세 돌리는 자리 거기 지금 지지라인 근처까지 와 있는데, 코스닥도 여기서 고개를 들어준다면, 내일 양봉을 그려준다면 이 추세선이 돌리는데 더 이상 뭐 이제 눌리지 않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어주면서 다시 이제 상승해주는 그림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가장 어두운 때가, 그러니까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둡다고 하는 말도 있듯이 저는 아마 오늘이 그 저점일 거라 생각하고요. 만약에 내일 아침에 오늘 미장이 좋아가지고 내일 아침에 갭으로 뜨지 않는다 하더라도 내일 오전이 거의 바닥 아닐까, 단기 바닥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너무 기운 잃지 마시고요. 긍정적인 기대감으로 내일 장을 맞이하셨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